안녕하세요, 마이입니다. 어, 시퀀스 도면 좀 약간 이상하게 그린 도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갖고 온 도면은 이 시퀀스 도면인데요. 이게 엠씨씨 시퀀스예요. 그래서 이쪽은 뭐 좀 익숙해요. 예, 차단기 지나서 뭐 씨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, 이오씨알 지나서 전자접촉기, 그 다음 모터, 그리고 전력용 콘덴서, 그리고 이쪽이 이제 시퀀스 전원인데, 좀 R상에서 따서, 아, 여기가 R이고 여기가 N이죠. 그래서 R상에서 따서 휴즈 지나서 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쪽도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요것도 밑으로 내려갔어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. 우리가 보는, 보던 시퀀스는 이렇게 한쪽 방향 이렇게 쭉 내려가잖아요. 그냥 이렇게. 그죠? R상, N상 해가지고 쭉쭉 내려가요. 근데 이거는 올라갔다 내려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. 그래서 이 시퀀스를 한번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. 사-, 이거는 배수 펌프 시퀀스인데요. 이게 뭐 특이한 시-, 시퀀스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이오씨알 있고 뭐 제트씨티, 전자접촉기, 휴즈, 뭐 지게기둥이죠 뭐. 그죠? 요 릴레이는 하나 추가가 됐네요. 사십구 엑스 릴레이인데, 그래서 요거를, 이 시퀀스를 이제 우리가 보통 보는 이런 한쪽 방향 시퀀스로 한번 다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도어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쪽이 도어예요. 그 도어라는 거는 문짝이죠, 문짝. 문짝에 여기가 selector고 뭐 스위치, 램프 이런 게 이제 문짝에 있다는 얘기고, 요게 이제 유니트죠. 엠씨씨 유니트. 그러니까 여기 문짝에 selector, 램프 뭐 이런 거고, 유니트는 이 안에 전자접촉기라든가 이오씨알, 이제 보조 릴레이 이런 거. 그리고 요거 요쪽은 이제 뭐 필드 아이피 판넬 해가지고 이게 원격 접점이죠. 원, 아니, 원격 판넬 쪽이죠. 그래서 문짝과 유니트와 요- 원격 쪽을 이렇게 실제로 위치에 있는 쪽에다가 이런 기호를 써서 이렇게 그렸어요. 근데 굳이 이렇게 그릴 필요가 있나? 그냥 세로로 해도 충분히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, 뭐 램프는 문짝에 있다고 문짝 쪽으로 그리고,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세로 방향으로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 요 R상에서 와서 휴즈는 생략하고요. R상에서 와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어요. 그죠? 그러면 올라가서 처음에 리셋 버튼이 있네요. 리셋, 리셋. 그 리셋 지나서 이오씨알. 그리고 요 다음 R상으로 지나서, 어, R상으로 지나서 이제 이오씨알 비접점, 이오씨알 비접점을 지나서 이제 selector, 여기랑 여기서 이제 selector가 이렇게 찢어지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이오씨알 비접점, 이오씨알 비접점은 보통 이렇게 X 표시를 해요. 그러니까 끊어준다는 의미. 이오씨알 비접점을 지나서 selector 나왔어요. Selector 이렇게.
그럼 요거를 위로 올려주고 이렇게. 그리고 selector가 이쪽. 아, 요거를 좀 그리기 편하게 이렇게 약간 넓히겠습니다. 공간 확보를 위해서. 여기까지 됐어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auto 접점이죠. Auto 접점은 이 왼쪽이 auto 접점이에요. 그래서 auto 접점은 이렇게 해서 auto A 접점 지나서 여기까지 왔어요. Auto A 접점, 여기 auto A 접점 바로 지났습니다. 지나서 여기까지. 아무, 아무데도 안 물렸어요 아직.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selector 메뉴 있죠. 메뉴, 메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메뉴에서 auto, 아니, off 스위치 지나서 on과 자기 유지로 이렇게 찢어졌어요. 그래서 아까 그 auto 접점이랑 만났네요. 그러니까 이건 지우겠습니다. 이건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, off 스위치 지나서 on과 자기 유지가 병렬이죠. On과 자기 유지 이쪽이죠. 자기 유지가 이렇게 on 스위치와 자기 유지, on 스위치와 자기 유지가 병렬이어서 여기 자기 유지 병렬로 해서 만난 다음에 이 auto 접점이랑 만났어요. 아까 여기 요거 요거랑 만난 거죠. 그러니까 on 스위치와 자기 유지가 만나고 또 여기 이쪽 auto 접점도 이렇게 만났죠. 요거를 글씨를 글씨를 좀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요거는 지금 auto죠. Auto auto요. 그다음 요거는 자기 유지니까 이게 팔십팔 번이죠. 팔십팔 번. 그래서 만나서 이제 전자접촉기 코일 팔십팔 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. 요까지 했어요. 요까지. 그 다음에 on 밑에서 요거 방향을 잘 봐야 돼요. On 밑에서 분기해 가지고 이렇게 빨간 램프 가서 어디로 갔어요? 이렇게 해서 N상으로 갔어요. 그죠? On 밑에서 여기, 여기죠. 여기서 빨간 램프 지나서 이렇게 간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밑에서 요 빨간 램프 지나서 N상으로 간 거죠. 이렇게 여기 요렇게 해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빨간 램프 요 밑에서 뭐 이렇게 아니라 여기서 봐야 돼요. 이제 R상. 요 R상에서 팔십팔 번 B접점 지나서 녹색 램프 지나서 N상으로 갔죠. 여기에서 하나 더 끌어가지고 자, 어, B접점 팔십팔 번 B접점, 요 팔십팔 번이죠. 팔십팔 번 지나서 녹색, 녹색 지나서 green이요. 지나서 N상. 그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오씨알 A 접점, 여기 이오씨알 A 접점이에요. 이오씨알 A 접점 지나서 노란색 불로 지난 다음에 N상으로. 그러니까 여기서 이오씨알 A 접점 지나서 노란색 불, 노란색 불 지나서 N상으로. 그죠? 요 Y입니다. Yellow. 아, 요것도 써줘야죠. 요거가 이오씨알이에요. 이거. 아, 요것도 써주죠. 뭐. 요거 아까 이오씨알이었죠? 이오씨알 B접점. 그 다음에 이오씨알 지나서 요 램프 사이, 여기죠, 여기. 이오씨알과 램, 노란 램프 사이. 사이에서 따서 사십구 엑스 릴레이 지나서 N상으로 갔어요. 그러니까 여기 사이죠, 이거. 이 사이 여기서 따서 N상으로 그, 해서 요, 아, 사십구 엑스, 사십구 엑스, 예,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해서 사십구 엑스 요렇게 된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거 있죠? 요거 요게 여기 좁아서 여기 안 썼는데 하나는 팔십팔 번이고 하나는 사십구 엑스예요. 그러니까 어, 전자접촉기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를 이제 보내주는 신호고, 요거는 폴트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. 어디로? 자동 제어로. 그래서 그거는 요건 약간 좀 옮기고요. 그거는 뭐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되죠. 뭐 이렇게 해서 두 개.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, 하나가 팔십팔 엑스고 하나는 팔십팔이고 하나는 사십구 엑스죠. 요것도 써주죠. 뭐 팔십팔. 팔십팔이 전자접촉기예요. 여기 사십구 엑스. 자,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거 뭐 이오씨알 앞에 리셋 버튼 뭐 많이 했죠. 그 다음에 그리고 이오씨알 이게 보통 여기다가 놨죠. 팔십팔 엑스 밑에다 이렇게. 옛날에 이거 좀 올려볼까요? 옛날에 여기다 놨는데 그냥 여기 앞단으로 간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selector 지나서 오토, 그 다음에 off, on, 자기유지, 그래서 전자접촉기, 그 다음에 병렬로 빨간 램프, 그 다음 전자접촉기 B 접점, 그래서 녹색불, 그 다음에 이오씨알 A 접점, 노란색불. 그 요거는 왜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작동되냐? 이거는 이오씨알 A 접점 붙으면 사십구 엑스 여자 되죠. 그러니까 이오씨알이 작동되면 사십구 엑스도 작동돼요. 그러니까 이오씨알이랑 사십구 엑스는 똑같아요, 작동하는 게. 그래서 이거 왜 했냐? 지금 이오씨알이 이 접점을 보면 이거 아시죠? 요게 조작전원이고 이백이십, 그 다음에 요게 제트씨티 입력 신호예요. 누전되면 이제 떨어지게. 그 다음에 요 세 개가, 요, 요 바깥쪽 두 개가 A 접점, 여기가 B 접점이잖아요. 근데 요거 A 접점 하나, B 접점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 이거, 이거잖아요. 이거 전에 했었잖아요. 요거, 요, 요쪽이 A 접점, 요 중간 단자가 B 접점. 그래서 A 접점 하나, B 접점 하나인데 여기서는 이오씨알 여기 B 접점 하나 썼죠. 그 다음에 여기 A 접점 하나 썼죠. 그럼 다 썼잖아요. 근데 이 바깥쪽으로, 바깥으로 보내주는 신호가 없으니까 요걸 하나 따서 요로 보내주는 거죠. 그래서 접점이 이오씨알 접점이 두 개밖에 없어서 A 접점 하나를 더 쓰려고 이거 붙여놓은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자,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여기 B 접점이 안 물려 있어요. 여기 A 접점만 물려 있어요. 그죠? 여기에는 지금 A 접점 하나만 썼잖아요. B 접점은 안 쓰고요. 그래서 사실 이게 A 접점 요걸 하나 썼고, 그 다음 이거 B 접점은 사십구 엑스 B 접점을 쓴 거죠. 그래서 사실 요거는 이오씨알 B 접점이 아니라 사십구 엑스 B 접점이에요. 잘못 쓴 거죠, 이 사람들이. 도면을 도면을 요, 요거 요거죠. 이오씨알 B 접점. B 접점 안 썼잖아요. 이거 안 물려 있잖아요, 지금. 사십구 엑스 B 접점을 쓴 거죠. 그래서 유-, 지금 요게 우리가 맨날 그려, 그리던 그 이 시퀀스 있잖아요. 이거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하면 이거잖아요. 이거 지금 딱 이거죠. 지금 여기 오토하고 왼쪽이 오토죠. 이렇게. 그리고 오른쪽이 off, on, 자기유지 이거잖아요. 이렇게 오토, 오토가 왼쪽, 오른쪽이 메뉴인데 off, on, 자기유지. 그 다음에 전자접촉기랑 램프는 병렬로. 단지 이오씨알인 여기, 아, 이게 A 접점이 아니죠. 원래는 이, 이, 이렇게니까. 그래서 여기서 이오씨알을 요 앞단에다 놓은 거죠. 그 차이예요. 그래서 요것도 사실 직입기동이잖아요. 그냥 똑같은 아주 흔한 직입기동. 근데 왜 이거를 굳이 뭐 문짝이랑 자동 제어를 구분해서 이거 이렇게 그리냐 이거죠. 이렇게 굳이 이렇게 어렵게 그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그리자 이거죠. 요런 도면도 있다는 거. 이거 모르겠어요. 요즘에는 이렇게 그리는 건지. 요 도면 말고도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더 봤어요. 이런 식으로 그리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냥 이렇게 세로로 그려도 충분히 어디가 문짝에 있는 거고, 아니 뭐 스위치가 문짝에 찍으면 유니트에 있나요? 그렇죠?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세로로 그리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